LPL은 매년 연말에 그해 성적을 종합해서 연간 어워드를 발표합니다. 레드카펫도 깔아주고 우리나라의 연기 대상처럼 선수들은 정장을 입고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시상식에 참여합니다. LPL 연간 어워드는 리그 오브 레전드가 중국에서 어느 정도 위상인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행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간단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5가지 TMI 시작하겠습니다. 소프엠은 전체 MVP, 정글, 외국인 세 부문에서 3관왕을 달성했습니다. 그런데 중국 팬들은 이 결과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문제 삼고 있는 것은 전체 MVP 부문인데 롤드컵 준우승자가 MSC 서머 우승자인 나이트보다 낫다고? 영계의 왕관 그리고 MVP. 연간 퍼포먼스를 보면 무조건 나이트였어야 돼. 살면서 본 가장 이상한 상이네. 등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더샤이는 3년 연속으로 인기상을 받았습니다. 더샤이가 인기상을 수상할 때 다음과 같은 나레이션이 흘러나왔는데요. 무력으로 그의 길을 증명하고 마음으로 검을 지키는 것이 그의 격이다. 그는 topline의 생태를 완전히 뒤엎어 벼려진 칼끝으로 LPL을 이룩해 칼날들의 무리를 양성하였고 산에 다다른 병사들은 끊이지 않았다. 그가 돌려준 인간 세상의 면류관으로 연맹은 혹독한 추위를 벗어나 쉬지 않고 연마했고 열망은 결코 멈추지 않는다. 아무리 수많은 고난이 그의 앞을 막을지라도 한결같이 수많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 3년의 월계관은 아직도 저 멀리 검 위에 얹혀있다. 중국의 무협 감성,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시나요? 루키의 여자친구로 알려져 있는 힐다는 최고 캐스터상을 수상했습니다. 시상식 내내 루키와 힐다는 알콩달콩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한 번은 언제 루키와 결혼할 것이냐는 질문을 받고 힐다는 다음과 같이 답했습니다. 우리 둘은 잘 지내고 있는 상황이고 바쁘다는 이유로 소홀해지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루키는 커리어에 집중하는 사람이고 그의 커리어가 끝날 때까지 나는 기다릴 뿐이다. 재키러브는 원딜 부문에서 베스트 선수로 뽑혔습니다. 재키는 시상식 내내 엄청난 존재감을 보였는데 IG 대기실 놀러가기, 나이트와 369 사이에서 우두머리 포스 뽐내기, 미친 피지컬 보여주기, 범죄와의 전쟁 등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LPL 명예의 전당에 오른 후보들에게 부상으로 제공된 시계가 있습니다. 상품명은 로저드 B 엑스칼리버 우라칸. 이 시계의 가격은 중국에서는 50만 위안, 한화로는 무려 8천만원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 명예의 전당은 돈과 명예를 모두 얻을 수 있는 곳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